볼품없는 타빌라는 솔직히 나 바꾸고 싶은데 돈이 없어. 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사가지고 링크하면 되잖아. 아, 이거 미친 짓인가? 가자! 빠꾸 없어! 야, 생 뭐 있냐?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안 그러냐, 형들?
No, God, please, no! No!
씨발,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지? 아니, 재미없어도 되니까 떠야 돼. 잠깐만, 여러분들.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와서 지릴게. 야, 이거는 솔직히 6링크를 사는 게 맞네, 그냥. 야, 이거는 6링크를 시도하는 게 미친 인데? 아, 그러네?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근데 이거 실패하면은, 아, 근데 나 지금 이번 시즌에 제작도 아예 시작도 안 해가지고 지금 개 그지 새끼란 말이에요? 일단 한번 해보자. 일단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 278개랑 32개로 뭐 되겠냐? 됐으면 좋겠다. 가자! 라스게레! 일단 이거부터 한번 해보자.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와, 이게 지금 시세가 너무 비싸가지고. 야, 리그 초반에 이거, 와, 존나 비싼데. 아, 5링크. 야, 5소켓 두 번 나왔고. 자, 6소켓, 6소켓. 제발 나와라. 제발 나와라. 진짜 리그 초반에 떠야 레전드다. 진짜, 씨발, 리그 초반에 떠야 돼. 세 번 나왔어. 네 번 나왔어. 여섯 번. 야, 6, 6, 6솥, 6솥. 6솥, 개새끼야! 아, 맞네. 가자! 이미 반 날리고 나서 봤죠? 채팅? 와! 아, 잠깐만. 6소켓에서 원래 잘 뜨잖아. 아닌가? 200개만은 떴. 6소켓에서 원래 잘 뜨잖아. 6링크가 문제야. 아, 6소켓에서 원래 존나 잘 떠, 진짜로. 아니, 6링이 지옥이야. 야, 이게, 야, 30 몇 개 만에 되면은 내가 신이지, 이게. 되겠냐, 이게? 아, 씨, 이거 근데 도전해야 되냐? 이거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연결해요. 아, 500개로 이게 되겠냐? 아, 이게 원래 막 한, 나중 가면 이게 얼마죠? 1액에 한 1000개 하던가? 얼마였지? 나중 가면은? 1액에 몇 개 되더라? 와, 전재산이다. 나 진짜 내가 걔 그지 새끼거든 지금. 이거 사서 이거 실패하면은 그냥 난 손가락 빨아야 돼 진짜. 진짜 이건 제발이다. 와, 내가 이때까지 역대 진짜 성공한 게, 진짜 한 말도 안 되게 딱 한 번 30몇 개만인가 성공해본 적 있는데 기억도 안 나요 언젠지. 와, 나 진짜 이제 전재산 다 털어서 사는, 진짜, 진짜 원래 돈도 없지만서도 난 진짜 정말로 한 번만 도와주라. 진짜 내가 정말 잘할게. 내가 진짜 총 2액치, 정확히 532개, 아까 한 30개 정도 썼는데 실패했거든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식하우스의 갑옷을 구매했고 200개를 주얼 오브 해서 6소켓을 뚫은 상황이고 전재산 2액을 투자해서 연결의 오브를 532개 샀습니다. 자, 가자! 리그 첫 제작이다. 3.8 리그 첫 제작! 짐승의 소굴 6링크. Let's get it! 가자! 제발! 532개! 가자! 할 수 있어! 돌맹아! 제발. 제발 전재산이다! 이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 아, 무서워. 안 뜨면 어떡해. 아, 제발. 아. 아니야, 뜰 거야. 떠야 돼. 떠야 돼. 나 진짜 전재산이라고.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안 돼. 연결의 오브 숫자가 줄어들고 있어. 갑자기 왠지 천천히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 개새끼 진짜 안 뜨나? 아, 제정하마. 제정. 리셋. 제발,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나 진짜 돈이 없어요. 이번 시즌에 첫 액잘도 못 먹었다고, 새끼야. 저번 시즌에 그렇게 밀어주더니, GGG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가자! 빠꾸 없어! 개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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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3.8 리그 첫 번째 제작 6링크 가자! 떠야 돼! 과연. 도와주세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도박은 위험한 겁니다. 진짜 위험한 거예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없어도 되는 그런 금액의 화폐의 값어치만 쓰세요. 저처럼 이렇게 전재산을 잃으실 수도 있습니다. 도박은 함부로 하면 안 된다. <laughs> 22카오스 남았어. 이씨, 이제 나 어떡해. 아, 나 진짜 어떡하냐 이제. 아, 방법이 없나 이거? 아, 씨. 아, 진짜 타격 개 크다. 와, 씨, 내가 진짜 힘들게 모은 건데 다 날리니까 존나 허망하네. 난 솔직히 뭐 막 매핑을 해가지고 맵을 다 뚫어놓은 것도 아니고 뭐 지금 완전히 뭐 완전 그냥 너무 허망해버리네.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아, 나 진짜 이런 컨셉 아닌데. 와, 나 진짜. 여러분들의 힘을 얻어 제가 또 탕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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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성공했어! 와! 와! 진짜! 와! 어머! 아, 진짜 성공했어! 오, 진짜, 진짜, 진짜 성공했어, 진짜! 와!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와, 시청자분들이, 와. 와, 진짜 시청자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진짜 제가 성공한 겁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이게 돌파이토스지? 어? 아따. 아니 근데 약간 지금 허세 떨 때가 아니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제가 쓴 돈 한 2액에다가 시청자분들이 도와준 것까지 하면 사실 한 3액 좀 넘는 값어치 정도 될 거예요. 정말 싸게, 엄청 싸게 그냥 거의 거저로 주시는 시청자분도 계신데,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와 진짜, 와 뛰었다. 와 근데 진짜 와, 드디어 타뷸라 벗을 수 있습니다. 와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6링크 성공! Yes!